여러분, 오늘은 각질 형성 세포에 대해 우리 공부해 볼 거예요. 저희 우리 표피에는 다섯 가지 층이 있는데 그 다섯 가지 층 기억나시나요? 어?
어?
<laughs> 기억나요? 표피 다섯 개 층?
피피? 기억나요?
표피?
네! 다섯 개!
피부 세개층은
각질.
각질! 또! 각질층!
진피.
어, 진, 어, 네, 진피는 여기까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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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다섯 개의 층?
각.
네, 각!
각질층.
각질층 또!
각두.
네, 각투! 각투, 투명층! 기억 안 나죠?
왜?
네. <laughs> 과립층, 유, 유극층.
각두.
어, 이거 안 배운 것 같은데?
안 배웠어요.
기저층 안 배웠어? 안 배웠어요?
안
알겠어요.
네.
아, <laughs> 알겠어요.
배웠어요.
네.
어, 이 대 일이야.
아.
<laughs> 여러분, 각투, 가유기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층이 있기 때문에 앞자리만 따서 각투, 가유기를 외워주시면 됩니다. 이 각질 형성 세포는 기저층에 자리 잡고 있어요. 제일 밑에 있고, 이 기저층이 하는 일은 우리 진피층이랑 맞닿아 있음으로 영양소를 공급받고 있는 아이 중 하나예요. 진피층은 우리가 콜라겐, 기질, 뭐 엘라스틴 다 만들어져 있고 또 영양소를 표피층한테 전달하는 역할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양소는 기저층을, 기저층한테 전달해주고 있어요. 그럼 이 기저층은 각질 형성 세포를 만들어내는데, 이 각질 형성 세포는 우리가 저번 시간에 엄마를 배웠다면 각질 형성 세포는 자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녀, 자식 이렇게. 얘네가 만들어내는 건 아니고 우리가 이해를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자식이라고 얘기를 할 텐데, 우리는 나이가 들면 엄마에서부터 어떻게 돼요? 독립하죠? 저는 아직 못했는데 <laughs> 여러분, 이 각질 형성 세포는 십사 일 동안 태어나고 올라가기 시작해요. 태어나서 계속 위로 독립을 하고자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기저층에서부터 독립하려고. 그럼 십사 일 동안 막 올라가서 다시 십사 일 동안 우리 몸에 머물러요. 그래서 총 몇 일이다?
이십팔 일.
이십팔 일.
이십팔 일. 그래서 이 각질 형성 세포가 만들어지고 분열되고 다시 올라가서 떨어지기까지 이 시간이 사십, 이십팔 일 걸리는데, 우리가 이십팔 일이 정상주기고 나이가 들면 분열이 잘 될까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늙었어요.
왜 늙었어요? 그래서 우리 몸은 신진대사라는 걸 하죠. 우리 몸에서 영양소를 먹으면 이 영양소를 분해하고 분해해서 우리 몸에 필요한 곳에 전달하는 행동을 하는 걸 신진대사라고 하는데, 우리가 나이가 젊으면 신진대사로 소비하는 칼로리가 어때요? 많, 많아요.
많아요.
근데 나이가 들면 적어지죠? 그래서 나이가 들면 어떻게 돼요?
네.
살쪄요. <laughs> 그래서 이 신진대사가 잘 일어나면 이십팔 일로 될 수 있는데 잘 되지 않으면 길어져요. 삼십 일, 사십 일 이렇게 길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필요한 화장품이 있죠. 뭐가 필요해요?
각질 제거.
그렇죠. 각질 제거제가 필요해요. 오!
더마필로.
어, 맞아요. <laughs> 누가 세뇌시켜놨나 봐. <laughs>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 비유해진 이십팔 일 동안 각질 제거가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떼어내줘야 되게 돼서 각질 제거를 하는 이유 중 하나예요. 나이가 들었을 때. 그럼 젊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죠. 왜? 우리는 각질을 떨어뜨릴 수 있는 힘을 피부가 갖고 있잖아요. 그럼 이해가 조금 될까요?
어, 그러면은 좀 어린 연령층들은 뭐 예를 들어 한 이십 대까지는 각질 제거제가 크게 음.
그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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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용이 없죠. 안 해도 돼요, 여러분. 안 해도 되고 우리 막 때밀러 가죠.
네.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음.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각질 제거를 하면 제가 이거 각질 제거하면 수분 충전 꼭 해줘야만 돼요. 이거 안 하면 안 하는 게 나아요. 이렇게 얘기했던 적 있어요. 기억나요?
네.
음.
네.
네, 그거를 조금 설명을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 이 각질은 여기에 머무른다 그랬잖아요. 각질이 이렇게 머무르죠.
네.
떨어져 나갈 때까지 머무르는데 이 머무르면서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이 있어요. 피부는 우리 몸에서 무슨 역할을 해요? 어, 외부로부터 침입을 막아주죠. <laughs> 다른 외부 물질 그리고 세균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얘는 우리가 많이들 부르고 있는 피부
장벽.
장벽.
장벽인 거예요. 이 각질은 뭐다? 피부 장벽인 거예요. 그럼 이 피부 장벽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어요.
음.
왜 벽이라 할까? 각질이 라멜라 구조로 형성되어 있어요. 어, 라멜라, 으, 이게 어렵죠?
음. 네.
층층이 쌓여져 있어요.
음.
벽돌처럼.
아.
아, 그럼 이게 촘촘해야 건강하겠죠. 피부 장벽은.
음.
이 촘촘한데 벽돌을 쌓을 때 벽돌 쌓고 바르고 벽돌 쌓고 바르고 하죠.
네.
붙게끔. 그건 뭐예요? 지질이에요. 어?
음.
지질이 뭐다? 여러분 알고 계실 텐데?
배, 배웠는데?
세포간 지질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흔히들 알고 있는 화장품 성분 중에 세라마이드라는 성분이 이 지질이랑 비슷해요.
음.
아, 그러면 피부 장벽을 가, 자, 우리가 피부 장벽이 머물러져 있는데 이게 떨어지는 게 이십팔 일이라 그랬고 사십 일로 늘어나면 계속 머무르잖아요?
네.
그럼 제거하겠죠. 각질 제거제로.
네.
네.
제거를 해서 제거를 해놨는데 그럼 외부 물질이랑 세균을 막아주는 장벽이 없어진 상태예요.
네.
음.
그쵸? 그러면 내가 이때 피부 장벽을 대체할 수 있는 무언가를 발라줘야겠죠.
네.
네.
그게 뭐다? 세라마이드가 들어간 수분크림을 발라야겠죠.
아.
아!
음.
그러니까 다시 얘네가 생성돼서 막 피부 장벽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어떻게? 피부 장벽을 대체할 수 있는 크림을 발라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안 바르면?
아.
안 바르면 어때요? 피부가 더 안 좋아지죠.
안 좋아져요.
왜? 안 발랐는데 피부 장벽은 없어졌어.
네.
그럼 외부로부터 물질이 더 잘 들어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아까 저번에 위에님 각질 제거 했다가 아팠던 적 있어요.
네. 네.
피부 갑자기 잘 안 발랐죠?
잘 안 발랐어요? <laughs>
<laughs> 그런 거, 그런 원리인 거예요. 그래서 무리한 각질 제거는 하면 안 되고, 여러분이 각질 제거하고 크림 바를 자신 없으면
음.
하지 아.
하지 말고, 그리고 피부 크림을 바를 때도 똑같은 양을 발라야 될까요? 많은 양을 발라야 될까요?
더 많아요.
많은.
더 많은 양을 발라야겠죠.
그러면 각질 제거하고 며칠 정도는 신경 써서 이렇게 발라줘야 돼요?
네. 그래도 일주일 이상은 계속 발라야겠죠.
일주일 이상?
네, 일주일 이상은.
그럼 일주일에 한 번씩 각질 제거를 하는 사람들은
<laughs> 네. 맨날 잘 발라야겠죠. 꼼꼼하게. 그래서 사실 할, 안 했는 게 제일 좋겠죠.
음,
자신이 없으면. 음.
음,
음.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우리 약간 피부 푸석푸석한 것 같아. 음, 좀 하면 매끄러워지니까 항상 자주 하시는 분들 있어요. 매일매일. 뭐 예를 들면 닦아내는 토너.
음.
음,
바하성, 바하 성분이 들어간 토너를 막 계속 맨날 닦아. 그러면 피부가 어떻게 돼요?
벗겨져요.
벗겨지고 예민해지는 거겠죠?
음.
그래서 피부 장벽이 무너진 피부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럼 다시 회복시키려면 우리 제품 중에 뭐 써야 돼요?
음,
라팡크림.
라팡크림 또!
제노피도?
제노피도? 음.
라블랑시?
라블랑시? <laughs> 라블랑시는 이제 세라마이드 성분이 들어간 크림이니까 각질 제거 후에 바르면 좋고, 우리는 라브레송 키트가 있죠.
음,
음.
음,
그게 피부 장벽을 이제 복원시켜주는 키트라고 우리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런 이유다.
음.
너무 재밌죠?
음.
그럼 우리는 여기까지 알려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진피에 들어있는 부속기관 중 하나인 모공과 피지선에 대해 공부하는 걸로 찾아뵐게요. 안녕.